안녕하세요, 린쌤입니다. 오늘은 정적분의 활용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죠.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가 왜 여기 나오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정적분이라는 것은 결국 넓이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어떤 곡선이 이렇게 있을 때 A에서 B까지의 정적분 값이다 그럼 요 넓이가 나오게 되는데, 요거에 대한 원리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죠. 그냥 공식만 있는 정도? 요런 식이었는데, 이게 사실은 어떤 식으로 된 거냐면, 어떤 곡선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여기가 A고 여기가 B이면 요거를 n개로 이렇게 쪼개요. 슉슉슉슉슉 쪼개가지고 요게 n개일 때 여기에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그래서 요 사각형들의 넓이의 다 합. 이거를 n을 무한대로 보내면 n개니까 무한히 많이 쪼개지면 점점 더 이 넓이에 가까워질 거다. 요 넓이에 가까워질 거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서 적분을 만들어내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는 b-a를 n개로 자른 것 중에 하나겠죠. 그죠? 요 길이는. 그러면 여기에서 이 함수가 fx라고 한다면, 이 함수가 fx라고 한다면, 자, 여기에 있는 어떤 값, 여기에 있는 어떤 값, k번째에 있는 걸로 해보죠. 그러면 a 플러스 n분의 b-a의 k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요거를 fx에 f에 대입했을 때, 요거 대입했을 때 요 값이 요 높이가 나오겠죠. 그리고 밑변은 뭐가 나와? 곱하기 n분의 b-a 이렇게 해주면 밑변 곱하기 높이는 요 사각형이 나오겠죠. 이거를 시그마 k를 1에서부터 n까지 쭉 해주고 그거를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주게 되면 이게 요거의 넓이가 나올 거다. 이런 개념에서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적분도 원리 자체는 같잖아. 적분도 a에서 b까지 fx dx의 값이 결국 요것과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 둘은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바꿔주는 거, 호환되는 거를 조금 방식을 외워두셔야 되는데, 원리를 알고 있다면 참 좋긴 해요. 자, limit 시그마를 적분기호로 바꾼다고 일단 생각을 해봅시다. 오케이? 그럼 얘를 적분기호로 바꾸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리고 n분의 1을 무조건 dx로 바꾸고 n분의 k를 무조건 x로 바꿔요. 그리고 범위는 0에서 1까지로 다 통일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건 어떻게 되느냐?
자, integral 0에서 1까지 f a 플러스 b 마이너스 a의 x dx 하고 b-a를 앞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곱해주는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에는 자, limit 시그마는 역시나 시그마로 바꾸고 이번에는 n분의 b-a를 dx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n분의 b-a의 k 요거를 x로 바꿔준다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되느냐? 0에서부터 b-a까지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integral 0에서부터 b-a까지 f a 플러스 x dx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두 번째. 자, 세 번째. 이번에는 limit 시그마 요걸 integral로 바꿔주고 자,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의 k 요거 전체를 x로 바꿔주고 n분의 b 마이너스 a 요거를 dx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A에서 b까지 이렇게 해주면 자, a에서 b까지 fx dx. 자, 이렇게 요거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갈수록 어때요? 바꾼 게 모양이 점점 간결해지죠. 대신에 바꾸는 방식 자체가 조금 복잡해져요. 자, 요게 왜 이렇게 되는지 볼게요. 자, limit 시그마라는 거는 어차피 이제 시그마 넓이들의 합을 무한대로 보내서 넓이를 구하겠다. 근사값을 극한값을 통해서 정확한 값에 한없이 가까이 붙이도록 하겠다. 이런 뜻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 integral로 바꿔줘요. 그 다음에 n분의 1을 dx로 바꾼다는 거는 밑변이 n분의 1인 애잖아. 그럴 땐 n분의 k가 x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자, 여기 시그마가 k가 1에서부터 n까지죠. 그럼 1 넣었을 때 n분의 1 하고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0으로 갈 거예요. 그죠? 그리고 n까지니까 n이 되면 n분의 n이니까 1까지 되는 거죠. 그래서 범위가 0에서 1까지가 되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 n분의 k잖아. 여기 k가 1에서 n까지니까 1일 때는 얘 0으로 가겠죠. 아무리 b-a 날고 기어도 n이 무한대로 가고 있으니까. N분의 n 하면 요거 약분돼서 없어지고 b-a까지. 그래서 범위가 이렇게 됩니다. 자, x가 이렇게 됐잖아. 여기도 마찬가지. K가 1일 때 얘는 0으로 가죠. 그러니까 a만 남죠. 그래서 a부터.
K가 n일 때 하면 n분의 n 없어지고 나면 b-a 플러스 a랑 없어져서 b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에서 b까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뭘 x로 할 것이냐. 그러면 x로 한 거에서 n분의 k, k 앞에 있는 계수가 그대로 한 번 더 붙어야 dx가 될 수 있다. 이런 거 정도 기억을 해두시면 바꾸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조금 체계적으로 얘기를 하지는 않았는데요. 여튼 요거는 가급적 외우던지 이해를 하던지 오히려 책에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책을 참고를 해가지고 책의 방식을 하든지 제 방식대로 하시던지 외워서 쓰시던지 이해해서 쓰시던지 둘 중 하나는 꼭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문제를 봅시다. 문제를 어디? 자, integral 0에서 3까지 마이너스 2x의 전체 제곱 dx equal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n제곱분의 ak 제곱 곱하기 n분의 3, 얘가 m이래요. 그럼 사실 m 값은 고민할 것도 없어. 이 정적분 그냥 구하면 돼. 그지? 0에서 3까지 4x 제곱 dx, 그러면 얘는 3분의 4 x 3승 이렇게 해서 3, 0 이렇게 되니까 27, 9, 9, 4, 36이구나. 얘가 m이구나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왜? equal이 붙어 있잖아. 문제 자체. 문제 equal이라고 다 줬는데 뭐. 그러면 얘를 바꾸는 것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뭐야? 얘가 integral이 됐어요. 자, 0에서 3까지인 거 보니까 n분의 3을 dx로 만들어 줘야겠네요. 그죠? 그러면 x가 뭐가 된다는 소리야? n분의 3k 이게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지금 제곱이 있으니까 4x 제곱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n분의 3k의 제곱에 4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지금 여기 있어야 되는 게 이거란 소리겠죠. 그러면 n제곱분의 94 36k 제곱 이렇게 된다는 소리겠네. 그럼 a가 뭐란 소리야? 36이란 소리겠죠. 그럼 m값이랑 a값 모두 다 구한 거죠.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그냥 이걸 해볼까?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떤 걸 풀어볼까?
자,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n분의 파이의 sin 2n분의 k파이 요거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나는 요거를 integral과 x로 만들래. 자, sin x. 자, 그럼 dx는 어떻게 돼야 돼? N만 빼내. 아니, n만 빼내래. k만 빼내가 dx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이렇게 돼야겠네요. 그럼 얘가 dx가 될 수 있겠네. 그지? 그럼 2가 남았죠? 2를 여기다 이렇게 해주고 범위는 어떻게 해주라 했어? k에 1 넣은 거 1 넣고 무한대로 보내면 0 되니까 0일 테고, n 넣은 거 n, n 약분되고 나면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자, 얘 적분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코사인 x 0에서 2분의 파이 2배 이렇게 해주면 될 거예요. 2분의 파이 넣으면 0이니까 뭐 신경 쓸 필요도 없고, 빼기 0 넣은 거니까 0 넣으면 1이니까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돼서 2 나와주면 되겠죠. 간만에 간단한 문제 하나 풀었네요. 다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3에 절대값 2-n분의 3 더하기 절대값 2- n분의 6 더하기 이런 식으로 해서 절대값 2-n분의 3n. 자, 요거의 값을 구해달래요. 어려운 건 아닌데 귀찮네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걸 시그마로 고쳐서 써봅시다. 시그마 k equal 1에서 n까지 절대값 2 마이너스 n분의 3k 이렇게 하면 되겠죠. 3 여기에 1, 2, n까지 곱해진 거니까 3k, 그지? 그리고 요 바깥쪽에 여기다 씁시다. n분의 3 이렇게 된 거네요. 그러면 전부 다 해주려니까 좀 그러네. 난 얘만 x로 바꿀래요. 얘만. 그럼 요거 dx 될 테고 limit 시그마 해서 integral 절대값 2-x dx 이렇게 되고, 여기에 1 넣으면 0 되고 n 넣으면 3 되네요. 이렇게 되겠네.
그냥 나눠주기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요. 그냥 절대값 x로 해도 되는데 범위 구할 때 좀 귀찮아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자, 0에서 2까지는 얘가 지금 플러스죠? 그러니까 2-x dx 이렇게 될 테고, 자, 2에서 3까지는 여기 3 들어가면 마이너스잖아. 그럼 x-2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2x-2분의 1 x제곱에 2, 0 더하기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에 3, 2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2 넣으면 4 마이너스 2, 0 넣으면 0 더하기 3 넣으면 2분의 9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플러스 4 이렇게 되나요? 자, 이렇게 없애고 나면 얘는 2분의 4니까 2분의 5 이렇게 나와주면 답이겠죠? 오케이. 자, 정적분과 급수 요거를 활용하는 문제가 하나 있네요. 아, 이거는 그림을 좀 그려야 될 것 같아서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자, 지름의 길이가 1인 반원이 있대요. 지름의 길이가 1인 반원이 있는데 이 반원의 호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눴대. 막 쭉쭉쭉쭉쭉 나눠서 여기 n개로 나눴대요. 여기 나눈 첫 번째 걸 P1, P2, P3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PN-1까지. 그러면 몇 개로 나눈 거야? N개로 나눈 게 됐죠. 그럴 때 이렇게 연결한 삼각형, 요런 직각삼각형이 있겠죠. 얘 삼각형 ABPK의 넓이를 SK라고 하지. SK. 지금 요 넓이를 SK라고 하지. 그럴 때 구해달라는 거는 limit 시그마 n이 무한대로 가고 시그마는 k가 1에서 n까지 가고 n분의 1 곱하기 n-1까지 가고 n분의 1 곱하기 sk 요거를 구해달래요. 요거의 값을 구해달래. 뭐 이건 구하는 사람 취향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는데 저는 이렇게 구하고 싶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어 볼게요. 그러면 요 각이 세타가 되겠죠? 그리고 요 각은 2세타가 될 거야. 그지?
요 각은 2세타가 됐어요. 그러면 지금 요 각은 파이죠, 파이. 요 각이 파이인데 파이를 몇 개로 나눈 거랑 똑같아? n개로 나눈 거잖아. 그럼 n분의 파이겠네. 그럼 여기 있을 때 2세타가 k번째 거니까 n분의 k파이가 될 거야. 그러면 얘는 원주각이니까 절반이 되어서 세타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세타를 구했어요. 그러면 SK라는 거는 어떻게 구하면 돼? 자, 2분의 1 곱하기 사인 세타 하면 이거 나오죠? 코사인 세타 하면 이거 나오죠? 그러면 사인 2n분의 k파이 곱하기 코사인 2n분의 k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가 넓이겠네. 자, 그러면 그대로 뭐 넣어주죠. Integral 0에서 1까지 n분의 1이니까 그냥 n분의 k로 저기를 한다고 치고, 그러면 2분의 1 사인 2분의 파이 x 코사인 2분의 파이 x dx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여기다가 얘를 넣어줬다고 생각하고 바로 적분으로 바꿔줬어요. 그러면 얘는 이거 둘이 모양 똑같으니까 배각 공식이죠. Integral 0에서 1까지 4분의 1 사인 파이 x dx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 그럼 이거 뭐 4분의 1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코사인 파이 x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주고 4분의 1에 안에 거 미분하면 파이 나오니까 파이까지 나눠주고 요거에 1, 0을 넣어주면 답이 되겠다. 1 넣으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돼서 4파이분의 1 이렇게 될 테고, 빼기 0 넣으면 코사인 0은 1 돼서 마이너스 4파이분의 1이니까 플러스 4파이분의 1 이렇게 돼서 2파이분의 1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겠죠. 자, 처음에 세타를 구해서 저는 이렇게 삼각함수로 구했어요. 뭐 다른 방식으로 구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건 없어서 말은 못하겠지만 어찌되었든 이렇게 limit 시그마 급수죠. 무한급수를 적분과 이렇게 상호 바꿔가면서 쓸 수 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바꾸는 것도 할 수 있으면 더 좋아요. 그런 문제가 가끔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내신에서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익숙해지도록 많은 문제를 풀어보며 노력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 활용 첫 번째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넓이와 적분 파트가 너무 많아서 요거는 끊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봐요.